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시력이 안 좋으면은 안경을 쓰고 햇빛에 나가게 되면은 도수 선글라스를 쓰게 되는데요. 안경은 제가 쓰고 있는 것처럼 코받침이 이렇게 따로 장착된 타입도 있고 코받침 일체형도 있어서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도록 피부하고 약간 떨어져 있는 것이 사용하기 좋은데요. 오늘 이 선글라스, 오클리 선글라스 중에 핏보스2, 그냥 봐도 간지가 나는 이 선글라스를 이제 맡겨주신 분이 오셨어요. 왜 이 선글라스를 맡기셨냐면은 이 커브에 비해서, 얼굴을 감싸주는 이 커브에 비해서 코받침이 너무 낮은 거죠. 그래서 흘러내림이 이제 많아지는 불편을 개선하기 위해서 방문 주셨어요. 직접 제가 한번 잠깐 써보겠습니다. 세척은 아주 깨끗하게 해드릴 거니까요. 엑스맨에 나오는 그런 선글라스처럼 아주 멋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이나요? 이렇게 제 코받침이, 콧등이 대한민국 표준처럼 이렇게 낮진 않은데 이 보면은 엄청 눌려요. 그리고 코의 받침이 이게 흘러내리다 보니까 눈 초점이 도수렌즈를 넣었을 때 자꾸 흘러내리는, 그래서 초점이 자꾸 번지는 불편이 있는 것을 저희가 울트라 코받침을 통해서 개선드리려고 합니다. 울트라 코받침을 장착하면은 이렇게 살짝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은 활동하면서 땀이 흐르더라도 이 내부에 습기가 많이 차지도 않고 얼굴하고 떨어지기 때문에 피부에 부담도 없어요. 울트라 코받침은 이렇게 말랑말랑한 실리콘 코받침 안에 금속 소재가 이제 있으면서 코받침 높이를 이렇게 높여서 조정할 수 있고요. 피부에 닿아도 부담이 없죠. 딱딱하지 않으니까요. 저희가 외관상으로는 모르게 울트라 코받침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울트라 코받침을 장착했습니다. 외관상으로는 장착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 울트라 코받침을 장착하면은 이렇게 볼에 아까 닿았던 눌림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되고요. 아래에서 보더라도 이렇게 보이나요? 정면에서 봐서는 장착했는지 안 했는지, 이렇게 하니까 살짝 보이죠? 여기 실리콘이요. 여기요, 여기, 여기요, 여기. 예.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되어 있는 이 울트라 코받침은 기존의 딱딱한 이 프레임, 또는 금속으로 되어 있는 이 프레임의 느낌으로부터 부드러운 착용감으로 전달이 됩니다. 장시간 써도 흘러내림이 적어서 좋고요. 그리고 이탈하려고 해도 이탈되지 않으면서 피부에 눌림이 적으니까 오랫동안 써도 편하죠. 울트라 코받침으로 선글라스 흘러내림을 잡아드립니다.